안녕하세요, J레이입니다. 아, 오랜만에 피규어를 하나 갖고 나왔습니다. 아, 요 노보트는요, 뉴에이지 알씨 나이트 로봇입니다. 어, 이거 미니 레전드라고 하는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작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여기 보면 어, vehicle 모드 이렇게 어, 경기용차로 또 변신도 하고요. 로봇으로 변신하면 또 이렇게 로봇으로 변신합니다. 아, 또 이제 이거 보다가 오랜만에 진짜 갖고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트랜스포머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어, 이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가 이 로봇 쇼츠 영상을 이제 올리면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죠. 아, 진짜 이 로봇 기가 막힙니다. 이제 디럭스 사이즈도 있고 이제 큰 사이즈도 있는데 사이즈도 있는데요. 요거 이제 미니 사이즈예요. 요것도 알씨가 뭐 세계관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갖고 뭐 아이 아이디더블유 버전도 있고 뭐 애니 버전도 있고 뭐 사이버트론 버전도 있고 뭐 그래요. 근데 제가 전 제가 이제 요 보여드리는 것은 애니 애니 버전인데요. 아, 저도 잘 몰라요. <laughs> 애니 버전 중에 어 알씨로 나온 장난감입니다. 아, 요것도 이제 핑크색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나이트 버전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아마 타카라토미에서 어, 오리지널 버전하고 아마 이 블랙 버전이 출시를 했을 거예요. 요것도 이제 보, 보시면은 요것도 트랜스포머 좋아하시는 분은 알죠. 또 이렇게 닌자 버전입니다. 닌자 버전. 아, 이거 오랜만에 또 갖고 오니까 <laughs> 감회가 새롭네. 어, 이렇게 돼 있고 설명서, 설명서 필요 없고, 그리고 어, 왜 앞전 영상에 이제 쇼츠 같은 거 제가 몇 개 좀 올렸거든요. 이 트랜스포머 이제 쇼츠를 해서 이제 몇 개 올렸는데, 그때 이제 올렸다가 또 갑자기 생각나서 이게 이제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지금도 느끼지만 한 손으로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아, 변신도 한 손으로? <laughs> 아, 그, 아, 변신은 한 손으로 너무 힘들어. 어.
어, 이제 구성품은 어, 레이저 광선검 두 개, 그리고 삼지창 두 개. 이게 이제 클리어 파츠로 돼 있거든요. 이렇게 또 이렇게. 근데 어, 다른 <clears throat> 이게 시리즈별로 무기가 틀려요. 총은 없어요. 저 원래 총 이, 있을 것 한데. 요게 아, 손 파츠가 두, 두 개밖에 없나 봐요. 두 개, 주먹하고 어, 일반 손으로 된, 어, 손 여기 이렇게 껴, 껴져 있네요. 손, 손 파츠하고 이제 있는데, 그리고 <clears throat> 아, 사이즈는 한 요만 합니다. 딱 요 정도 사이즈. 아, 이거 몇, 이게 이제, 어, 오토봇, 그리고 오토봇 있고 디셉티콘. 이게 또 이제 무리들로 또 이제 아기자기 이제 꾸며놓으면요. 아우, 진짜 재밌어요. 이게 이런 조그만 것들이 보면 이렇게 이제 책상 위에서 저처럼 이런 책상에서 이제 깨작깨작 갖고 놀기 좋습니다. 아, 이것도 이제 갖고 놀다가 집에서는 저 이 장난감을 저는 갖고 놀지 않습니다. 아니면은 좀 꺼내 갖고 관상용으로 이제 그림만 보고 감탄하면서 이제 와, 잘 만들었다 이러지만, 변신하고 이런 거는 이 차량 안에서밖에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왜냐면 집에서 나이 사십 먹어갖고 이거, 이거, 이거 만지고 쪼물딱쪼물딱 거리고 있어봐요. 싫어하지. 아마 당근으로 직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잘못 걸리면 갖고 놀다가. 어, 그래서 이렇게, 어, 알씨. 잠깐만. 여기 어디, 이게 수납, 어떤 로봇들은 수납이 다 되는, 되는 경우가 있고, 아, 요건 수납이 안 되네. 아, 이거 그래갖고 <clears throat> 처음에 이거 이제 변신하잖아요. 이게 스텝 수가 있고 이게 딱딱 이 조인트가 맞아 떨어져야지 변신이 되고 움직, 이게 딱 움직이거든요. 이 처음에 그걸 잘 못해갖고 이거, 아, 이거 하나 갖고 진짜 막 한 뭐 삼십 분, 사십 분 이렇게 걸린 적도 있어요. 근데 재밌어요. 땀이 한 방울씩 두 방울씩 흘리면서 아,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그러면은 유튜브로 다시 검색을 해갖고 찾아보면서 그렇게 이제 변신을 했던 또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 그냥 생각이 나나? 이거 한번, 아, 제가 이제, 아, 나중에 <clears throat> 여기에서 이제 키트가 나와요. 핸드폰 거치대 이제 키트가 나오면은 그때 이제 좀 이것을 이제 이게 이 나중에 이제 카메라 좀 이제 고정을 해가지고 그때 이제 이렇게 딱 한 요, 요 정도 각도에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제 그때 되면은 조금 이제 두 손으로 좀 하는 영상 좀 이제 찍으려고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년쯤에 몇 개 출시한다고 그러는데 여기 스탁, 스택테크에서 옵션 키트들을. 그래서 아, 요거 변신해갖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금방, 금방, 금방 할지 모르겠어요.
아, 요렇게 이제 변신을 했습니다. 아, 지금 이제 변신하면서 느껴, 느끼는데요. 이제 예전에 변신을 이제 몇 개를 했던 기억이 있으니까, 아, 세포가 기억을 하고 있었나 봐요. 쪼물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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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laughs> 금방 되대요. 그래갖고 이제 이게 이제 자동차 모-, 모습에서 요렇게 로봇 모드로 변신을 했습니다. 요렇게. 아니요. 닌자. 아, 그리고 이제 요 제품이 좋은 점이, 우리가 <clears throat> 이게 보면은 조그만 제품들 보면은 이렇게 자립할 때 자립하기가 조금 시, 이, 이가 좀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얘는 여기 이제 자석으로 돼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네모난 이제 플레이트 같은 거 있으면은 그냥 쉽게, 어, 이렇게 판때기에다 놓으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아, 요거 이제 무기 좀 껴볼까요? 무기. 그리고, 어, 일단 무기를 장착을 이렇게 광선검을 장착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가동 같은 경우는 얘가 이제 볼관절로 돼 있기 때문에 어, 어중간한 가동 포징은 다 됩니다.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요 이제 마그네틱으로 여기가 이제 돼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또 고정이 됩니다. 아, 요게 또 어쩐, 어떤 또 조, 이 멋있는 또 포징이 가능하다면, 우리 그 가능하냐면요, 우리 냉장고 같은 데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 냉장고, 아, 포징 한번 만들어 볼까요? 냉장고 포징. 아, 요렇게 이제 쪼그려서 앉아서 이제 냉장고에 딱 붙여 놓잖아요. 아, 그러면은 귀엽습니다. 어, 그래서 또 이렇게 이런 포징도 보여드렸습니다. 아, 아, 진짜 잘 나왔습니다. 아, 또 이래서, 아, 트랜스포머 레전드 미니 피규어 알씨 나이트를 보여드렸습니다.